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케이더블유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케이더블유 잡을 건데 요 빨간색 요, 요. 저 사조의 사 이렇게. 지방? 웬 지방? 저 살 너무 많이 쪄가지고 다이어트 중이긴 한데 저 다이어트 할 거예요. 오늘 다이어트 일을 시작했어요. 살 너무 많이 쪘어 진짜. 나 너무 쪘어. 지금 돼지야. 나 지금 슈퍼 돼지야. 저 원래 육십사 킬로그램인데 지금 칠십삼 킬로그램예요. 너무 많이 쪘어. 저, 저, 차, 저, 그, 저, 저 인스타를, 제 인스타 찾기 좀 힘들거든요. 저 인스타에 그 바프도 있어요. 저 여기 왕자 있어요. 진짜 나 좀, 좀 해줘. 아유, 아시, 진짜 오늘 수업이라 나 봐- 보여줄 수 없고. 진짜 장- 장난 아니야. 어, 선생님 인스타 찾지 마. 알겠지? 망고 인스타는 괜찮아, 봐도 돼. 망고 인스타는 망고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케이더블유고요. 그다음에 케이에스 정리할 거예요. 알겠죠? 제가 해석 도와드릴게요. 케이더블유 한번 정, 정리해보세요 스스로. 알겠죠? 볼게요. 봐봐요. 삼십이 번 갑니다. In one 한 가지 of the most 가장 유명한 passage는요. 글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그냥. 아니면 문장. 가장 유명한 문장 중에 하나가 있어요. 뭐에 관한 문장이냐면요. being이라고 하면 존재, nothingness라고 하면요. 무존재, 존재하지 않는 거. 존재와 존재하지 않는 of 것에 대한 굉장히 유명한 문구가 있거든요. 그 문구는요. The Look, The Look이라는 책에서 있고요. 왜냐면 얘 앞뒤로 사, 삽입이라서 The Look이라는 책에 있고요. 누가? 진 폴이라는 사람이요. 설명했어요. 네, 아 대시 없네. The peculiar vulnerability 어떤 거? 굉장히 이상한 취약성이요. vulnerable은요 약한이라는 뜻이에요. 다시 씨에프. 이거 꼭 알아야 돼. 이거 어휘 정리는 제가 수요일마다 해드릴 거예요, 매주. 얘는 weak이랑 동의어야, 약한. weak은 초딩 표현. vulnerable, vulnerable은요 한 고등학교 일 학년 중삼 이렇게. 네, 그 이상한 취약성은요 생깁니다. When 언제 생기냐면요. Someone 누군가가 goes from seeing 아 from A to B seeing 보는 거로부터 앞뒤로 삽입은 마지막에 해석할래요. Being seen 보는 걸 당할 때 이렇게 바뀔 때 뭐가 생긴다고요? Peculiar vulnerability 굉장히 이상한 취약성이 생긴대요. 취약성 좀 어려우면 약점이라고 해석해도 괜찮아요. 되게 딱 떨어져요 해석. 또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삽입이라서 마지막에 해석할래요. 굳이 지금 해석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끝. 괜찮죠? 그럼 여기까지 읽고 케이더블유 한번 연습해 보시겠어요? 삼십 초 드릴게요. 한번 잡아보세요. 보고.
굉장히 유명한 문장이 있습니다. 존재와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The Look 책에 진 폴이라는 사람을 묘사했습니다. 바로 그 이상한 약점이요. 그 이상한 약점은요. develop 만들어져요. When 누군가가 goes from seeing 보는 거로부터 to being seen 보는 걸 당하는 걸로 바뀔 때 되게 이상한 약점이 생긴대요. 끝. 케이더블유 잡아보시겠어요? 네, 삼십 초 드릴게요. 여기 위에다가 한번 정리해보세요. 여기 케이더블유케이에스 시간 드릴게요. 이거 소재 잡는 거 연습 많이 해보셔야 돼요. 모의고사는 소재만 잘 잡아도 되게 쉬워요. 딱 눈에 띄는 단어가 있을 거야. 그게 케이더블유야. 딱 눈에 띄는 거 있잖아. 아, 맛있다. 같이 해볼까요? 볼게요. 다시 잘 봐. 이거 문제 이거 되게 쉬운데. 한 개 가장 유명한 문장 중에 혹은 구절 중에 되게 유명한 한 개. 그러면 이 지문은 그 유명한 한 개 얘기겠네. 그지? 뭐에 대해서? 존재와 존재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 책에서 이 사람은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설명했습니다. 뭐에 대해서? 굉장히 이상한 약점에 대해서.
그럼 잘 생각해봐. 모든 글은 있잖아. 글을 쓸 때 이걸 보통 에세이 writing 쓴다고 표현하거든. 글을 쓸 때 항상 두 문장은 서론이야. 서론은 뭐 하는, 뭐 하는 거냐면 글을 읽는 독자들이 흥미를 유발시켜야 돼. 궁금해야 돼. 왜? 그래야지 읽어. 그래서 항상 두 문장 안에서 케이더블유가 있는 거고 소재가 있는 거고 그 소재를 흥미있게 쓰는 게 모든 필자 중에 필자들의 목표야. 목적이고. 그럼 여기까지 읽어봐. 봐봐. 길 가는데 이상한 사람이 춤추고 노래 부르면서 막 뛰어다녀. 그럼, 그럼 눈에 띄어 안 띄어? 눈에 띄지? 뛰잖아. 그럼 여기까지 읽- 읽는데 뭔가 이상하대. 이상한 약점이 있대. 안 궁금해? 이상한 약점? 난 궁금한데. 왜? 이 글의 필자도 이상한 약점이 특이하니까 그거 설명하고 싶은 거야. 그럼 케이더블유 소재 뭐가 돼야 돼? 이상한 약점 끝. 돼야 돼요? 그리고 peculiar요. 옆에다가 하나만 써볼래? 밑에다가 만약에 만약에 여러분들이요, 초딩이라고 하면요, strange예요. 이상한. 우리 고등학교 이 학년은요, peculiar라는 표현으로 바꿔서 나와요. 이상한, 특이한. 네, 썼어요? 그럼 올라가면요, 케이더블유는 뭐라고요? peculiar, 이상한. 이거 꼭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vulnerable이라고 하면 약한. lity 있으면 명사로 바뀌어요. lity. 어, 어, 다른 색으로 쓸래? lity. 취약성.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밑에다가 이제 설명 쓸 거네. 봐봐. 이 이상한 약점은요. 네. develop 만들어져요. when 언제냐면요. 누군가가 봐. from seeing 보는 거로부터 보는 걸 당할 때 생기는 거예요. 누굴 지켜보는 거에서 지켜보는 거 당할 때 생긴대. 그럼 이거 올라가면 설명 써볼까? 그럼 가로 열고 이거 언제 생겨? 이거 언제 생겨? 내가 지켜볼 때 지켜보는 거 당할 때야. 당할 때지? 그러면 언제 생기냐면 from seeing 그 다음에 구별하려고 파란색으로 쓸게요. to being seen 보는 걸 당할 때야. 이때 생기는 거라고요. 여기까지 읽었는데 케이더블유 나쁘대, 나쁘대, 좋대. 그냥 설명만 했어. 설명만 했지 그냥 정의만 쓴 거잖아. 이때 생기는 거라고. 그러면 얘는 우리 주제 추론해 볼까? 주제 추론해 볼까? 얘는 어떻게 흘러가겠어? 얘는 이제 케이더블유 이제 설명하는 설명글로 끝날 거야. 왜? 이상한 약점이 있으면 이상한 약점 설명해야 될 거 아니야. 궁금하잖아.
저는 주제가 뭘지 추론되는데요. 어떻게 흘러갈지 나는 파악되는데 그럼 난이도 하야. 그렇게 어렵지 않아. 문제 풀 때. 내려가 보면요. 저 여기서 한번 먼저 잘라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아이고. 이렇게 잘라볼게요. 어, 너무 작은데? 혹시 기억나는 사람 빈칸에 들어가는 거 뭐 아니면 뭐라고 할게. 우리 지금 빈칸 문제 푸는 거야. 빈칸은요, 주제 아니면요 세부 내용이에요. 근데 주제는요, 아이고, 주제는요 네 문제 중에 세 문제 나와요. 세부 내용은요 네 문제 중에 한 문제 나와요. 근데 저 근데 주제 추론했는데요. 뭐 나올지 나 예상은 되는데. 다시 소재 뭐야? 이상한 약점. 설명 뭐였어? 지켜보는 거에서 지켜보는 거 당하는 걸로 옵니다. 주제 뭐야? 아마 이거에 대한 설명글일걸? 끝. 쉽잖아. 딱 지금 설명글이잖아 그냥. 봐봐. Social life. 우리의 사회생활이라고 하는 거는요 모두 두려움에 관한 거예요. 네. Accompany는 함께 오다, 동반하다, 수반하다. 사전적 의미는 동반하다, 수반하다라고 오고요. 저는 그냥 같이 옵니다라고 해석해요. 같이 와요. 우리의 생각과 같이 와요. 네. 어떤 생각이냐면요. We can never, 우리는 절대 주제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절대 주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래요. 아까 우리 소재 뭐였어? 이상한 약점이었지? 이상한 약점은 볼 때 생겨, 보는 거 당할 때 생겨. 당할 때 생기지? 풀어봐. 몇 번인지 일 번부터 오 번. 나는 난 설명 다 했어. 힌트 다 줬어. 풀 수 있어 이제. 앞에 never 있다, never. 우리가 절대 빈칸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절대 빈칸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요.
네, 같이 할게요. 이제 여기 밑에는 뭐가 되냐면요. 얘는 주제가 돼요. 올라가 볼게요. 그리고 저는 어디서 자를 거냐면요. 음, 여기 있다. We can 이렇게 이렇게 자를게요. 이렇게 자를게요. 그리고 강의용 자료는요. 어, 어, 어 잠시만요. 음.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잘라야 되는구나. 뚜뚜뚜뚜뚜뚜뚜. 어, 여기 있다. 여기서 하나 더 잘라야 된다. 이렇게 하나 더 잘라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강의용 자료는요. 제가 요거 만드는데 오래 걸리는데 뭐 칸막 칸 이렇게 잘라 놓은 것만큼 색칠해 놓은 거야. 너네 복습하기 편하게. 친구들마다 속도가 달라서. 알겠지? 그 다음에 칸막이 똑같이 색칠해 놓은 거야. 이렇게. 그럼 복습하기 편해. 어려운 거 있으면. 알겠죠? 그럼 봐봐. 그럼 여기는요. 이제 케이더블유 이제 설명. 어, 잠시만요. 케이더블유 예시. 미안해요. 케이더블유 예시. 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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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시. 그 다음에 이 예시에 대한 설명이야. 이렇게 돼. 그리고 여기는요. 설명 이야. 똑같은 얘기 또 해. 설명 이 똑같은 얘기 또 해. 별, 어, 똑같은 얘기 또 해. 그럼 봐봐. 여기 예시라고 했으니까 보는 거에서 보는 걸 당하는 거, 지켜보는 거에서 지켜보는 거 당했다고 와야 돼. 예시가. 봐봐. 그는요. 그는요. illustrate 설명했습니다. illustrate는 사전적 의미는 원래 그림 그리다라는 뜻이에요. 그 다음 두 번째 뜻은요. 그림 그리듯 설명하다는 뜻이야. 그림 그리듯 설명했습니다. 뭐를요? 케이더블유를요. With a example 예시요. 누군가인데 looking 봐. through keyhole 열쇠 구멍으로. 그리고 그 열쇠 구멍으로 who 누구냐면 갑자기 발견되는 거야. 그 스스로가 내가 caught by someone 누군가가 watching him 그를 보고 있다는 걸 발견한 상황이라고. 다시 그는 설명했습니다. 예시 첫 번째 someone 사람이네. 이 사람은 looking 봐. 열쇠 구멍으로 이렇게 본다고. 열쇠 구멍으로 본다고. 그러면 열쇠 구멍을 보면 그 사람은 갑자기 뭐 한 거야? 발견한 거야. 다른 사람이 날 지켜보고 있다. 열쇠 구멍을 이렇게. 그럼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상황으로 바뀌었어? 보는 거에서 알고 보니까 다른 사람이 날 보고 있다고. 그러면 뭐가 생겨? 이상한 약점이 생긴다고.
돼야 돼요? 봐봐. The look, 모습이야. 다른 사람의 모습이요. 이것은요. Always unnerving. Nerve는 신경, un은 not, 신경이 없습니다. 그럼 무슨 뜻이야? 내가 차분하지 않다는 뜻이야. 그럼 내가 차분하지 않으니까 뭐 한 거야? 떨리는 거야. 뭐 합니까? 다른 사람의 모습은요, 항상 떨리게 만들어요 라고 말해요, 그가. Not only, 거의 다 했어. Not only but also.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 때문이에요. 전 이제 A까지만 읽고 끝낼 거예요. 첫 번째, 첫 번째 이유가 뭐냐면요. 우리는요, momentarily, 그 순간에 우리 스스로를 찾기 때문이에요. In it, 그 안에 있는 거. Through, 우리 상상 속, 그들의 판단 안에 있는 거. 라고 판단하는 걸 찾는데 because we don't. 근데 우리는 봐봐. 이 don't에 생략되어 있는 거 뭐야? Recognize. 동시에 우리는 알 수 있다, 모른다. 우리는 동시에 모르기 때문이야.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알아. 근데 we don't. 우리는 모른다고 인지하는 거. 당연히 인지하는 거 두 번째는 보는 사람이겠어? 보는 걸 당한, 그러니까 다시 두 번째 여기는 어떤 사람이겠어? 지켜본 사람 뜻하겠지. 이는 지켜보는 거 당하는 사람이고. 다시 내려가면 봐봐. 우리 케이더블유 뭐였냐면 이상한 약점이 있습니다. 언제? 보는 거에서 보는 걸로 당해요. 보는 걸로 당하는 거는 뭐 하는 거야? 우리가 그 이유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내려가면 봐봐. 사회라고 하는 거는요, 항상 두려움에 관한 거예요. 네. 함께 옵니다. 이런 생각과 때 우리는 절대 뭐 한다고요? 아, 다른 사람의 생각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이 생각을 모른다는 게 무슨 뜻이야? 우리가 being seen, 보는 걸, 지켜보는 걸 당하기 때문이라고요. 그럼 지켜보는 거 당합니다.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몇 번이야? 일 번 되겠지. 여기 앞에 뭐가 있었어? Never 있잖아, never. 우리는 절대 모릅니다. 다른 사람 우리를 어떻게 보는지. 그래서 뭐가 생긴다고요? 이상한 약점이 생긴다고요. 끝. 괜찮아요? 네, 그래서 답이 일 번 돼요.